2025년 5월 14일 화요일 오늘의 경제 요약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는 0.63% 상승한 42,140.43포인트를 기록했으며 나스닥은 1.61% 상승한 19,010.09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4월 소비자물가지수 CPI는 전년 대비 2.3% 상승하며 시장 예상치인 2.4%를 소폭 하회했습니다. 이는 4년 2개월 만에 최저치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10만 달러 선을 하회하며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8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청산이 발생하면서 투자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달러 환율은 1,380원대 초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CPI 발표로 달러 약세가 이어지며 원화 강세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제 흐름을 빠르게 파악해보았습니다. 내일도 핵심만 콕! 좋아요와 구독, 댓글 잊지 마세요.